체육 선생님은 과연 운동을 잘할까? 두 번째 영상입니다. 이번 종목은 체조입니다. 이제 매트 운동이라고도 하는데 앞구르기, 뒤구르기 이런 것만 하면은 너무 단조롭고 좀 쉬울 것 같아서 레벨을 4단계로 한번 나눠봤습니다. 그래서 1단계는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학교에서 하는 수행평가 좀 쉬운 것들, 그리고 2단계는 조금 어려운 수행평가들, 그리고 3단계는 체대 입시나 아니면은 또 체육 임용고사 볼 때 보는 실기 종목들, 그 다음에 4단계 같은 경우는 좀 그걸 응용해서 하는 체대 입시나 체육 임용에서 좀 난이도가 높은 경우, 그런 경우로 해서 총 4단계 한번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. 사실 두 번째 종목으로 체조를 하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사실 저는 학교에 출근을 했지만 애들이 없어요. 애들이. 체조는 사실 저는 선생님이 되고 체육 수업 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종목인데 왜냐하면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일단은 이 매트에 자꾸 머리를 닿아야 되니까 애들이 싫어하고, 두 번째는 이게 공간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동시에 할 수 있는 아이들도 좀 적고, 그래서 지켜보는 아이들이 많다 보니까 대기 시간이 너무 길고 또 다 보고 있으니까 아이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니까 그래서 안 하기도 하고요. 세 번째는 일단 재미가 없어요. 예. 이제 시범은 뭐 앞구르기, 뒤구르기 이렇게 간단한 것들은 해주지만 어려운 응용 동작들 이런 것들을 안 하는 이유는 솔직히 말하면 평소에 선생님들도 사실 체조를 막 연습하거나 그러진 않다 보니까 뭐 응용 동작이나 이런 거 하기에는 유연성도 좀 떨어지고 연습을 안 하면 다칠 위험도 있으니까 주로 이제 잘하는 애들 시범을 대신하기도 하고 설명만 옆에서 하는 경우도 있는데, 저는 그래서 따로 뭐 체조 수업을 준비하지 않는 이상 선생님들이 체조 수업 할 때 뭐 시범을 열심히 보여주는 거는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체조를 제가 연습하고 이랬던 거는 체대 입시 때나 아니면 뭐 체육교사 임용 볼 때인데 10년, 15년이 넘어버렸기 때문에 몸이 연습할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 솔직히 좀 무서워요. 해본 다음에 또 안 되는 게 있으면은 그 안 되는 대로 그대로 그냥 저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확실히 오랜만에 해봐서 조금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있는 그대로 좀 담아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번 도전하고 깔끔하게 끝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